할렐루야. 이 귀한 새벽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1편에서 143편입니다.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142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143편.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먼저 141편은 다윗의 비탄 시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배경은 엔게디 동굴에서 자신을 죽이려 한 사울을 살려준 때를 회상하며 쓴 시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신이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리고 힘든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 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아멘. 지금 상황이 굉장히 힘든데도 다윗은 자신을 돌아보며 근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악을 멀리하기 위해 고통스러워도 의인의 책망을 달게 받겠다고 고백합니다. 5절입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말씀에서 다윗의 위대함이 나타납니다. 자신의 실수를 솔직히 시인하며 타인의 책망을 겸손히 청종하는 자는 영적 성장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귀하게 여겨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자세는 환난에 처한 성도들에게 귀한 본이 될 줄 믿습니다. 142편으로 넘어갑니다. 이 또한 다윗의 비탄 시입니다. 이 시의 배경도 사울에게 쫓겨 굴에서 은신하고 있을 때 생각하며 쓴 시입니다. 다윗의 불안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말하면서 도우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현재 상황에 대한 호소와 하나님께 대한 구원의 간구로 나누어지죠. 먼저 부르짖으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142편 1절 2절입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아멘. 여기서도 다윗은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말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이 힘든 상황에서 건져내 주실 뿐임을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라고 표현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6절 7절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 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 마치 감옥에 갇힌 듯 힘든 상황임을 하나님께 말하면서 이 상황에서 해방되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143편으로 넘어갑니다. 이 또한 다윗의 시로 인도와 구원을 구하는 시입니다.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다윗은 하나님께 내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떼쓰듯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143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주의 종인 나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회개 기도를 합니다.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지 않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합니다. 이러한 죄책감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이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스스로 죄를 짓고 남까지 죄의 길로 가게 하면서도 알지 못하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이들이 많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다윗과 같이 영적으로 늘 깨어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단은 온갖 간교와 술수로 성도들의 영혼을 짓밟아서 육으로는 살아있지만 영으로는 죽은 자처럼 만들어버리려고 합니다. 다윗이 4절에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라는 표현을 봐도 악한 자들의 행위에 대한 마음 상한 다윗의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틀렸다고 자포자기해 버려 아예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잘 이해가 됩니다. 이런 상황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꽉 붙잡고 있습니다. 7절에도 보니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라는 불같은 간청으로 시작하는 다윗이지만 지금의 참담한 상황에서 시선을 돌려 과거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던 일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 중에 사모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은 현재에도 긍휼을 베푸신다는 걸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 또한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긍휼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8절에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자신의 행동과 삶의 목표를 하나님께로부터 배우겠다는 겸손하고 여호와 중심적인 다윗의 신앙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공평한 땅이란 사울의 추적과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안전한 곳을 의미하죠. 사단의 세력이 올 수 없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여정 가운데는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니. 아멘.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며 낙심하는 이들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아시고 보고 계신다는 걸 기억하시며 순간 손해보고 당하는 것 같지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먼저 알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 상황을 보시고 때마다 역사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여름 행사와 성북지방 연합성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병이 물러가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형통의 복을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에 다윗의 쓴 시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는 느낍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행사와 성북지방 여름연합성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병이 물러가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형통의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